오는 25일 열릴 한미정상회담에서 인공지능 반도체가 핵심 의제로 논의될 전망입니다. 이를 앞두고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가 미국 내 추가 투자 계획을 막바지 점검하고 있습니다. 삼성전자는 최근 테슬라와 23조 원 규모의 AI반도체 공급 계약을 체결하고 이어 애플 이미지 센서 수주까지 확보하며 지난해 말 보류했던 10조 원 규모의 첨단 패키징 설비 투자를 재개하는 방안을 유력하게 검토하고 있습니다. 당초 삼성전자는 미국 텍사스 테일러시에 440억 달러를 투자할 계획이었지만 실적 부진으로 370억 달러를 축소한 바가 있습니다. 그러나 빅테크 수주가 잇따르면서 총 투자 규모가 500억 달러를 넘어설 수 있다는 전망이 나옵니다. 현재 테일러 1공장 공정률은 91%를 넘어섰으며 올해 말 클린룸 구축을 마치고 내년부터 생산 장비를 순차적으로 반입할 예정입니다. 업계에서는 테슬라가 추가 주문을 넣을 가능성이 높다고 보고 있습니다. 일론머스크 CEO는 165억 달러는 최소 금액이라면서 실제 물량이 몇 배 더 늘어날 수 있음을 시사했습니다. SK하이닉스 역시 미국 인디애나주에 5조 원대 첨단 패키징 공장을 건설 중이며 차세대 고대역폭 메모리 생산 시점을 앞당기거나 생산 품목을 확대하는 방안도 검토하고 있습니다.